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의 묵상 시간에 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매일의 묵상 성경 인물편으로 엘리후라는 성경 인물에 대해 함께 살펴보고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엘리후의 모습을 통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엘리후는 구약 성경의 욥기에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그는 욥의 세 친구인 엘리바스, 빌닷, 그리고 소발 이후에 나타나는 인물이지요. 욥기 32장에서 37장까지의 기록을 보게 되면 엘리후가 어떤 인물인지에 대한 단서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함께 이 말씀들을 따라가면서 엘리후의 특징에 대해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후의 첫 번째 특징은 그가 자신의 주장을 펼치는데 성급하지 않은 인물이라는 것이죠. 욥기 32장 6절에서 7절까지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연소하고 당신들은 연로함으로 뒷전에서 나의 의견을 감히 내놓지 못하였노라. 내가 말하기를 나이가 많은 자가 말할 것이요 연륜이 많은 자가 지혜를 가르칠 것이라 하였노라. 욥기가 31장이 끝나도록 엘리후는 욥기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엘리후는 엘리바스, 빌닷, 그리고 소발이 욥과 논쟁하는 동안 그 이야기를 듣고만 있었다라고 추측할 수 있죠. 그리고 그 이유는 자신이 나이가 어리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신보다 연배가 많은 사람들에게 먼저 발언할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욥을 설득하지 못하자 그제서야 발언을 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이 모습을 보면 엘리후라는 인물은 겸손함과 동시에 당당히 자신의 생각을 갖고 논쟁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물론 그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다 옳지는 않지만 그가 자신의 생각을 주장하는 방식과 소통하는 방법은 요즘과 같이 자신의 생각을 배려 없이 이야기하는 이 세대에 좋은 귀감이 될 수 있습니다. 엘리후의 두 번째 특징은 그가 하나님에 대한 존경과 경외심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욥기 33장 12절에서 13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그대에게 대답하리라. 이 말에 그대가 의롭지 못하니 하나님은 사람보다 크심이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의 말에 대답하지 않으신다 하여 어찌 하나님과 논쟁하겠느냐.
엘리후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를 깨닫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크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알고 있었지요. 하나님과 논쟁하고 있는 욥과 그의 친구들의 태도가 잘못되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엘리후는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공의롭고 전능하신 분이시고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는 분이심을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받아들이는 엘리후는 인간에게 주어지는 고난 역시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고난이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인간을 교육하시려는 하나님의 도구라고 믿지요. 욥기 36장 15절에서 16절의 기록입니다. 하나님은 곤고한 자를 그 곤고에서 구원하시며 학대당할 즈음에 그의 귀를 여시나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대를 환난에서 이끌어내사 좁지 않고 넉넉한 곳으로 옮기려 하셨은즉 무릇 그들의 상에는 기름진 것이 놓이리라. 하나님은 곤고한 사람을 구원하시고 결국 환난에서 이끌어내시는 분이심을 엘리후는 알았습니다. 욥이 받고 있는 고난도 하나님께서 그를 교육하시기 위해 허락하신 것이니 반드시 욥에게 갚아주실 것임을 믿고 있었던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말씀하셔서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아픈 징계를 통해서라도 우리가 죄에서 돌이키는 것을 원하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모든 경우에서는 아니겠지만 우리가 당하는 고통의 문제 앞에 하나님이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지를 들으려고 하는 태도는 우리가 가져야 할 옳은 태도가 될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엘리후의 특징들은 이와 같습니다. 이 특징들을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지혜는 나이와 반드시 비례하지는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엘리후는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인생에 대한 깊은 통찰과 진지한 자세와 고민들을 가지고 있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보통 우리는 나이가 점점 많아질수록 인생에 대한 깊은 통찰이 쌓인다라고 생각하지요. 그러나 엘리후의 모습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지혜가 반드시 우리의 육체적인 나이에 달려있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그가 가지고 있었던 인생에 대한 관점과 하나님에 대한 깊은 생각들은 어디서 왔을까요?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였습니다.
엘리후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며 하나님의 공의와 전능을 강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의 태도가 인생을 향한 깊은 성찰을 만들어냈던 것이죠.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은 스스로를 바르게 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작은 피조물인지를 깨닫게 해줍니다. 그래서 엘리후는 다른 사람에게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기 전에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하나님에 대해 전할 때는 움츠러들지 않았습니다. 당당하게 전했던 것이죠. 그래서 엘리후는 욥과 그의 친구들을 비판하면서도 그들의 잘못된 점을 분명하게 지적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모습을 통해 우리가 다른 사람을 비판할 때에도 사랑과 진리 안에 해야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성경을 읽다가 때로는 스쳐 지나갈 수 있는 엘리후라는 인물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엘리후를 통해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을 찾아보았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가 한 사람의 전반적인 모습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보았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모든 지혜의 근본이라는 잠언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우리 안에 지혜를 가득 채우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지혜로 말미암아 의견이 다른 사람에게 인내와 기다림을 보여줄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하고, 또한 하나님을 전하실 때는 당당하게 주님 앞에 서시며 주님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여러분의 육체적인 나이와 상관없이 매일매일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숙함을 여러분이 계신 모든 삶의 영역 가운데 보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갑니다. 하나님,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능력과 무한한 사랑을 깊이 깨달아 알게 하시고 언제나 주님을 경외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의 유혹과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을 향한 신뢰를 잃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계획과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과 사람들 앞에 늘 겸손하게 하셔서 연약함을 인정하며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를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